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오늘 꾸메집티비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어, 위치가 춘천시 남산면 강촌리입니다. 어, 제 뒤로 보이는 언덕배기에 전이 한 필지 어, 매물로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주변부를 살펴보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오늘 소개를 해드릴 물건은 지금 요 축대 위에 있는 물건이고요. 여기는 옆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어, 택지들이 이렇게 일부 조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저 앞에 그 기차역이 하나 어, 눈에 들어오는데 저기가 강촌역입니다. 기차역으로. 그리고 어, 저 강촌역에서 여기까지는 높이가 한 백 미터 정도 올라온 것 같고요. 그리고 저 앞쪽으로는 뭐 그 이 왼쪽으로 가면 그 이렇게 그 계곡물이 흐르는, 그리고 그 왼쪽으로 더 돌면, 그러니까 이 너머는 그 이 저 의암호 쪽에 물이 모이는 어 그쪽이 됩니다. 경춘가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다시 돌아서 저 산들 몇 개 넘어가면은 이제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그래서 여기를 들어올 때는 강촌 아이씨 쪽에서, 수도권에서 오실 때는 강촌 아이씨 쪽을 통해서 들어오시거나 아니면은 경춘가도를 이용해서 어, 이 저 강촌 옛 역 있는 쪽으로 해서 어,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저는 양양에서 오다 보니 어, 남춘천 아이씨로 해서 이렇게 돌아 들어왔습니다. 일단 여기 어, 강촌역 뒤쪽에 강촌역을 바라보는 어, 동네에서 어, 이 마을길을 따라서 들어왔고요. 본 물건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뒤에 또 지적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어, 계획관리 지역의 지목은 전이고 어, 면적은 이백칠십일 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이 아주 튼튼한 바위돌 같은 걸로 축대를 아주 잘 쌓았고요. 들어가는 입구는 어, 이쪽이 됩니다. 지금 이제 여름이 되다 보니 어, 여기가 이제 풀들이, 잡풀들이 굉장히 많이 자라서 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기가 조금은 그렇습니다만, 들어가 보시죠. 뒤에도 이렇게 경계를 축대로 해서 잘 쌓았고요. 어, 이렇게 보면은 저기 뒤에 축대가 쌓아져 있는 곳 해서 여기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어, 매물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다 그랬고요. 그런데 경작을 안 해서 이렇게 아주 잡풀들이 무성한, 어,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쪽입니다. 그래서 어, 터는 남쪽을 향해서 앉아 있고 저 앞쪽으로 그 강촌역을 조망하는 그런 곳에 위치한 약간 높은 언덕배기에 자리한 그 토지입니다. 그래서 앞에 토지하고 또 여기 토지가 단차가 좀 있어서 앞에서 뭐 건물을 짓는다 하더라도 여기를 살짝만 높여서 짓는다 그러면은 어, 조망을 가리거나 하지는 않을 그, 그런 자리에 토지라고 보여지고요. 제가 여기 주변을 둘러보니까 딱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저 뒤로 지금 어, 이렇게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아, 약 한 백, 이백 미터 조금 너머에 어, 송전선이 지나갑니다. 어, 탑은 안 보이고요. 어, 선이 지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전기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전봇대가 있고 어, 저 아래도 전봇대가 있고, 그래서 전기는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식수, 상수도 문제는 어, 여기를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저 동네에서 끌어와야 되는지 그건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 아래 강촌역을 어, 내려다보는 남향바지의 토지이면서 어, 계획관리지역에 들어와 있는 지목이 전인 어, 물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장 안내는 어, 이렇게 마칩니다. 마치기 전에 여기 지금 뭐 요새 하도 가물어서 물이 안 내려가는 것 같은데 여기 조그만 그 개울도 하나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 뭐 날이 좋아서 어, 주변 시야가 아주 탁 트이게 잘 보입니다. 아, 이런 곳에 위치한 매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현장 안내 이렇게 마칩니다. 자, 강촌역을 조망하는, 시원하게 조망하는 어, 춘천시 남산면 강촌리의 어, 전입니다. 이렇게 그 빨간색 테두리 안으로 들어오는 곳이고, 어, 삥 둘러서 음, 길이 음, 세멘 포장이 돼 있는 길이 나 있습니다. 뒤쪽으로 높은 산이 자리하고 있고 여기서는 잘 안 보입니다. 뒷부분에 조금 더 올라가 가지고 옛 강촌역을 보도록 하고요. 저 앞이 지금 현재 어, 춘천 어, 가는 기차역 강촌역에서 이렇게 요 세멘 포장된 길을 따라서 본 물건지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거리는 직선 거리로 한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고도차는 한 백여 미터 정도 나는, 어, 그런 자리에, 어, 아주 조망이 좋은 남양바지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요 자리이고요. 여기를 조금 더 이제 위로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로 살짝 더 올라가서, 어, 이렇게 옆으로 돌면서 보면 양쪽으로 숲이 아주 울창하고요. 어, 조망은 뭐 기가 막히게 좋은 자리에 이렇게 이제 골도 깊고 산도 높고, 어, 그런 자리입니다. 살짝 요 아쉬운 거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그리고 저 너머가, 어, 옛 강촌역 자리이고요. 여기가 이제 지금 그 새로 그 기차가 다니는, 음, 강촌역입니다. 앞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동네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 강촌역 쪽으로 나가서 이렇게 돌아보면 어, 아주 그 높은 곳에, 아주 뭐 그렇다고 아주 높은 곳은 아니지만 높은 곳에 이렇게, 어, 조망 좋은 자리에 자리하고 있는 모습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주변으로는 그 이렇게 터들, 집을 지을 수 있는, 어, 터들이 이렇게 조성이 돼 있어서 저게 이제 집들이 몇 채 들어오고 하면 뭐 아주 심심하거나, 어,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그 이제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어, 상세 스펙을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춘선 강촌역을 조망하는 자리에 위치한, 어, 전원주택지 위치 정보는, 아, 여기 강촌이라는 곳이, 어, 강촌역, 요게 이제 아이티엑스라고 하기도 하고요. 경춘선인데 강촌역에서, 어, 바로 보이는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강촌역이 이쪽에 있었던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갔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음, 요 김유정역을 통해 가지고 춘천으로 가는데, 어, 요 강촌역 보이는 곳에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면은 강촌 아이씨에서 한 십여 킬로 정도 해서 들어올 수가 있고요. 저는 앞서도 잠깐 설명드렸습니다만 요 남춘천에서, 왜냐하면 양양 쪽에서 오다 보니 남춘 쪽에서 이렇게 돌아 들어오는 게 빠르다라고 그 내비가 가르쳐줘서 여기로 한번 와봤습니다. 국도를 타고 오시면은 여기 사십육 번 국도 가평 쪽으로 해서 이렇게 춘천 가기 전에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를 조금 넓혀서 살펴보면, 음, 아까 제가 걸어가면서 여기 강촌역에서 여기까지 직선거리로 한 사백여 미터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쪽이고, 어, 언덕배기에 있습니다. 여기를, 어, 제 이제 그 아주 실측을 한 건 아니지만 제일 아랫단에서 여기까지는, 어, 그래도 한 칠십, 팔십 미터 정도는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음, 하여튼 고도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를 시원하게 내려다보는 여기 강촌역을 조망하는 그런 자리에 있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지적도상으로는 요렇게 그, 요 보시면은 요게 이제 계획관리지역이라는 거 이제 다 아실 겁니다. 고동색 나는 거. 제가 앞서 요로 한 요쪽, 요게 단차가 조금 있는데 차를 요쯤에다가 세우고 올라가서 요, 요쯤 들어가면서 여기 축대 있는 데가 경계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체 경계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두 단으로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를 뒤에 드론 영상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제가 요쯤 이렇게 들어가면서 여기 축대가 있는 곳이 경계입니다 라고 했는데 요게 경계가 아니고 뒤쪽이 이렇게 경계입니다. 그래서 한 단, 두 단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데는 보시는 것처럼 어, 세면 포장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길은 또 이쪽으로도 나 있고, 어, 요쪽으로 들락날락 하기 위해서 아마 요 길이, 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길이 이렇게 뺑 둘러쳐져 있는, 어, 그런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이용 계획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앞서도 제가 요 자리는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머지 그 옆에 지역은 보존관리지역이고 주로 뭐 지목은 임야이더라고요. 그래서 준보전산지에 해당이 되는데 여기 팔백구십육 제곱미터, 그러니까 이백칠십일 평쯤 되는, 어, 지목은 전이고요. 음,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곳은 춘천시 남산면 강촌리에 위치한 이백칠십일 평의 전인데 계획관리지역 안에 들어와 있더라. 건폐율과 용적률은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이고 도로는 접해져 있고요. 상수도는 앞서서 설명드렸습니다만 여기가, 어, 주변에 집들이 몇 채가 더 들어온다 그러면은 아마 아래 그 동네에서, 어, 상수도를 끌어오는 게, 어, 더 빠를 듯 싶고요. 아니면은 지금은 어, 개인적으로 상수도를 끌기에는 많은 비용이 든다 그러면은 뭐 지하수를 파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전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조망 좋은 남향 언덕배기 토지에 자리하는 특징을 갖고 있고요. 강촌역까지 직선거리로 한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면은 강촌 아이씨에서 약 십 킬로미터 정도 위치, 그래서 한 십여 분 정도 보신다고, 어, 보시면은 됩니다. 음, 이 자리는 기대출이 일억 천만 원이 이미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립니다. 매매가는 이억, 이억 삼천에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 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